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일을 주시고 주님 안에서 예배하며 또 안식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말씀으로 우리를 깨닫게 하시며 또 말씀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끝까지 복음을 전하라 입니다. 지난번 사도행전 일 장 말씀을 가지고 지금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복음을 전해야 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던 시선을 하늘로 향하고 또 하늘을 바라보던 그 시선을 가지고 다시 세상을 바라보게 될 때 우리는 이전처럼 세상의 영광을 구하는 자들이 아니라 주님의 다시 오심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승천하시기 전 사십 일 동안 제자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가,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의 나라를 시작하셨고, 그리고 세 번째, 하나님 나라의 확장, 그리고 네 번째, 하나님 나라의 완성 때까지 세 번째와 네 번째 해당되는 하나님 나라의 확장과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완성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이것을 위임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어떻게 복음을 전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오늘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서 그리고 사도행전 일 장을 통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서는 세상 끝날까지, 세상 끝까지 복음을 전하라고 하셨고, 그리고 사도행전 일 장에서는 땅 끝까지 가서 복음의 증인이 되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을 따라서 제자들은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도 그 복음을 듣게 되었고 우리들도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이제 그러면 우리도 당시 예수님 때의 제자들처럼 복음을 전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우리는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리고 우리는 또 어떻게 하면 세상 끝날까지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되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살펴볼 것은 세상 끝날까지 복음을 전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시간의 확장을 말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팔 장 이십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세상의 끝날이 올 때까지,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를 이야기하죠. 그때까지 복음을 전하라고 하시고, 그리고 내가 복음을 전하는 너희들과 함께 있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명령은 명백합니다. 세상 끝날 때까지입니다. 복음을 전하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복음의 전파와 맞물려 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모든 민족에게 복음을 전하게 되면 그때서야 세상의 끝이 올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복음의 전파가 다 마쳐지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종말을 맞이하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세상에 남겨두신 이유는 복음의 전파를 위해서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확장과 완성을 위해서죠. 지금 우리들은 예수님의 제자들과 같이 주님께서 다시 올 것을 바라보면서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세상이 끝나는 날까지 어떻게 그럼 복음을 전할 수 있겠느냐? 이것은 결국은 지금부터 재림 때 예수님의 종말이 올 때까지 모든 시간 동안 무엇 하라는 겁니까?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전하, 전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것을 우리의 삶 속에서 적용하게 되면 결국 이것은 무엇을 말하고 있느냐? 우리가 어떻게 하면 세상 끝날까지 복음을 전할 수 있느냐? 이것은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에게 주신 모든 시간 동안 복음을 전하라는 말씀인 거죠. 우리가 일주일 중에 따로 시간을 내서 복음을 전하는 시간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생각하게 되면 나머지 시간은 어떤 시간이 되겠습니까? 복음을 전하는 시간이 아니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시간 속에서 일부는 복음을 전하는 것이 되고 일부는 복음을 전하지 않는 시간이 되게 됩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우리 교회는 화요일 날 화요 전도대가 있습니다. 그럼 그 정해진 시간에 나와서 참여하는 성도들은 전도에 참여하는 것이고, 그리고 그 시간에 나오지 않는 분들은 전도에 참여하지 않는 것이다 라는 이런 논리가 되겠죠. 그리고 또 어떻게 됩니까? 설령 나오신 분들이라 할지라도 그 시간을 빼고 나머지 시간은 복음과는 상관없는 그런 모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전임으로 사역하는 뭐 목회자나 아니면 선교사님들과 같은 뭐 복음을 위해서 모든 시간을 쓰겠다라고 이렇게 뭐 헌신한 뭐 이런 분들은 다 복음을 위하여 쓰는 것이고, 다른 성도들은 뭐 아니다, 이런 논리가 생-, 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이런 물리적인 시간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죠. 세상 끝까지, 세상이 끝날 때까지 복음을 전하라는 것은 모든 시간이에요. 지금부터 종말이 있는 그 모든 시간까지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시간 동안, 우리에게, 나에게 주어진 그 모든 시간을 어떤 시간으로 쓰라는 겁니까? 복음을 전하는 시간으로 쓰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것은 어떻게 됩니까?
우리 학생들이라면 학교에 가 있는 시간 동안 그 시간도 포함되는 거죠. 직장인들은 직장에서 나가서 일하는 시간도 포함됩니다. 친구들을 만나는 시간, 사람들과 어울리는 시간도 포함됩니다. 우리가 뭐 편의점이나 마트에 물건 사러 가는 시간, 어떤 시간이 되었든지 모든 시간들이 전부 다 우리의 모든 일상생활을 통해서 무엇 하라는 겁니까? 복음을 전하는 시간으로 사용하라는 겁니다. 전도를 하기 위해서 어떤 시간만, 일정 시간만 정해놓고 그때 나와서 그 시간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일상의 모든 시간들을 복음을 전하는 시간으로 사용하라는 것이죠. 뭐 그렇다고 해서 매일마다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너 예수 믿어야 돼, 안 믿으면 큰일 나, 너 지옥 가, 맨날 직장, 직장에 가서 직장 동료 만날 때마다 맨날 그런 얘기 해야 된다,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분명 예수님을 믿고 천국 가야 되는 것이 맞는데 그런 모든 것들을 어떻게 하라는 얘기입니까? 기회를 봐가면서 만남과 상황 속에서 예수님을 전할 기회로 삼으라는 거죠. 일상생활에서 친구들과 만남 속에서도 만나서 얘기하다 보면, 우리 일상의 얘기를 하다 보면 근심이 있고 걱정이 있고 문제들이 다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내가 만난 하나님, 내가 만난 예수님, 나의 삶 가운데 역사하신 주님을 자연스럽게 나타낼 수 있는 기회가 분명히 있죠. 그럴 때 복음 전하는 시간으로 쓰라는 겁니다. 친구들 만나서 뭐가 맛있네, 어디를 갔더니 여행이 뭐가 좋네. 아, 물론 그런 얘기 하지 말라는 얘기 아니에요. 그런 얘기 할 수 있죠. 그러나 그런 얘기를 하는 데 있어서 우리의 목적과 우리의 생각이 모두 다 거기에 팔려가지고 어떻게 하면 더 좋은 거를 먹고 더 좋은 것을 보고 더 좋은 것을 입을까, 여기에 관심이 있어서 그거 물어보는 시간이 아니라 그런 일상의 얘기들도 할 수 있겠지만 그런 시간들 속에서 무엇을 하기 위해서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내 세상 친구들을 만나는 그 시간 속에서 세상적인 얘기하려고, 아유 맨날 예수 믿는 사람들하고 함께 있다 보니까 세상적인 얘기 못했는데 거기 가서 회포를 풀어야 되겠다, 그게 아니라 세상에 믿지 않는 친구들 만나는 그 시간 속에서도 내가 어떻게 하면 내가 만난 예수님, 나의 삶 속에서 역사하시는 주님, 정말로 그 아직 예수님을 만나지 못해서 세상 것이 다 전부인 줄 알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허무한 것을 쫓아가고 있는 내 친구들에게 어떻게 하면 예수님 전할 수 있을까, 그런 관심을 가지고 그렇게 시간을 쓴다라면 우리는 모든 시간을 복음을 위해서 사용할 수 있는 거라는 거죠. 내가 전임 사역자로 사역하지 않더라도 나에게 주어진 그 모든 시간을 복음 전하는 기회로 사용하는 사람은, 그 사람은 어떤 겁니까? 세상 끝날까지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시간을 복음을 위한 시간으로 확장시켜 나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에게 허락된 모든 시간 속에서 복음을 전하시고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세상 끝날까지 증인이 되라는 예수님의 명령을 지킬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라고, 그리고 이것을 우리 교회적으로 적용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의 다음 세대에게 복음을 전하는 거죠. 우리의 다음 세대, 우리 자녀들, 우리 손주들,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우리가 아이들을 가르치고 믿음을 심어주는 것이죠. 그러면 그 아이들이 계속해서 자라서 믿음의 사람으로 자랄 것이고, 계속해서 이 땅에 주님이 오실 때까지 우리 신성교회가 존재하는 한 이곳에서 세상 끝까지 믿음을 가진 자들이 계속해서 믿음을 계승해 나가고 또 복음을 전하는 일을 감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우리가 전도하고 그들을 가르치는 일을 우리가 힘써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가 세상 끝까지 복음의 증인이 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생각해 볼 것은 땅 끝까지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이것은 공간의 확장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복음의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되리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땅 끝까지 가는 이유는 뭡니까? 예수님이 땅 끝까지 가라고 하신 이유는 뭡니까? 세상 구경하라고 하라고 하신 거 아니죠? 거기에 가는 이유는 뭡니까? 거기에 복음을 알지 못하는 이들이 있기 때문이죠. 그곳에 아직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땅끝으로 가라고 하신 겁니다. 그러면 이것을 물리적인 공간으로만 적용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저를 포함해서 우리 모두는 예수님의 말씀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땅끝으로 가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이곳 한국에 살고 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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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것이죠. 그러면 다른 나라에 선교를 나간 전임 선교사님들만 그 말씀에 충실하게 살고 있는 것이죠. 어, 이전에는 이것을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가는 선교사, 보내는 선교사로 설명했죠. 전쟁에 나면은 모든 군인들이 전부 전쟁터에 나가는 건 아닙니다. 전장에 나가서 직접 전투를 하는 전투부대가 있습니다. 반면에 그 전투하는 사람들을 지원해주는 후방부대가 있습니다. 지원부대가 있습니다. 모든 군인들이 전투에 나가지 않는 것처럼 우리가 모든 사람들이 땅끝까지 나가서 다른 나라에 가서 복음을 전할 수는 없다. 그러면 가는 선교사가 있으면 뒤에서 지원해 줄 수 있는 보내는 선교사들이 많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설명을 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 서로의 역할을 나누고 그 역할에 따라서 다 함께 복음에 참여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이거 굉장히 적절한 예이고 아주 좋은 예입니다. 어, 하지만 이것은 선교에 있어서는 굉장히 좋은 설명이 될 수 있는데, 이것이 어, 우리 국내나 우리나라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전도로 적용하게 되면 이거를 적용하기가 힘들어집니다. 어, 그러면은 우리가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고 하신 이 주님의 명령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느냐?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땅끝이라고 하신 이 말씀은 물론 물리적인, 지리적인 땅끝도 포함되겠습니다. 하지만 이 땅끝이라는 건 결국 뭡니까? 거기 가는 이유가 안 믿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요. 믿지 않는 사람들이, 불신자들이 있기 때문에, 구원 받아야 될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땅끝에 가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 두, 우리 주위를 둘러보면 우리의 땅끝은 어디입니까? 우리 가정이 될 수도 있어요. 믿지 않는 남편, 믿지 않는 아내, 믿지 않는 자녀들, 부모님 다 있지 않습니까? 또 우리 친구들의 만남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가는 어떤 곳이든지 그곳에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 있고 하나님의 복음을 믿지 않는 사람이 있으면 그것이 바로 땅끝이 된다라는 것이죠. 내가 사는 가정, 학교, 직장, 내가 취미생활을 하러 가는 곳, 장을 보러 가는 시장, 보러 가는 시장, 어떤 곳이 되든지 그곳에 믿지 않는 사람이 있다라면 그곳은 땅끝이 되는 것이죠. 내가 있는 그곳에서 시작하여서 내가 땅끝까지 가는 것, 복음 전하기 위해서입니다. 내가 내 주위에 만나는 사람들, 내가 가는 곳 어느 곳이 되었든지 간에 그곳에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을 때 내가 그들을 위하여 복음을 전한다라면 그곳은 내가 복음을 전하는 땅끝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내가 있는 곳에서부터 시작하여서 모든 공간, 모든 곳에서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이 땅끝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하신 이유는 왜 그렇습니까? 모든 사람들이 어느 곳에 있든지 어느 곳으로 가든지 복음을 들을 수 있게 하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있는 모든 공간을 복음으로 전하게 되면 사람들이 내가 있는 어디 곳에 어느 곳에 왔든지 그 사람들은 나를 통해서 복음을 듣게 됩니다. 바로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바로 이것이죠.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모든 민족, 온 세상, 이것은 땅끝이죠. 끝까지 온 세상에 전파되면 그제야 끝이 오리라. 예, 세상 끝날까지, 예, 시간적인 얘기입니다. 결국 이 말씀은 뭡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땅 끝까지 복음을 전하라는 것과 그리고 세상 끝까지 전하라고 하신 이 말씀은 다른 별개의 얘기가 아닌 것이죠. 우리는 시간과 공간은 따로 존재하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시간과 공간이 합쳐져 있는 곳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에게 주어진 모든 시간 동안에 복음을 전하는 것, 내가 있는 모든 곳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 이것은 바로 같은 이야기입니다. 내가 복음을 전하는 그곳이 땅끝인 것이고, 그리고 내가 복음을 전하는 그 시간이 세상의 마지막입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가 언제입니까? 세상 끝까지 복음이 전해졌을 때죠. 주님께서 인정하시는 그 끝까지 복음이 전해졌을 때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을 맞이하게 될 그 시점, 주님이 재림하실 때에 우리는 그때 뭐 하고 있겠습니까? 주님의 제자라면 그때 뭐 하고 있었을까요? 복음 전하고 있었겠죠. 그렇죠? 우리가 가는 모든 곳, 우리가 모든 시간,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 바로 내가 복음을 전하는 그곳이 땅끝이고 내가 복음을 전하는 그 시간이 세상의 마지막 때입니다. 우리는 복음을 믿고 제자가 되었습니다. 제자인 우리들에게 주어진 사명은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우리는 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지금 복음을 전하는 이 시간이 마지막 때라는 생각을 우리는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언제 어디서든 복음을 전하는 자로 살아가야 하죠. 그럴 때에 우리는 제자로 부르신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참된 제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직접 땅 끝까지 가지 않는다 할지라도 내가 있는 그 자리에서 복음을 듣지 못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에게 주어진 모든 시간 속에 우리는 복음을 전하며 세상 끝까지 복음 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신성교회에게 맡기신 일도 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자신의 삶, 자신의 삶 가운데 주어진 시간과 장소에서 항상 복음을 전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선교사로 나간 선교사님들을 우리가 후원하면서, 또는 나에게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시면 내가 직접 선교사로 나가서 우리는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함께 할 수 있습니다. 또 우리는 다음 세대 우리 자녀들에게 복음을 전하여 세상 끝날까지 복음 전하는 일을 동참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순간, 그 모든 시간에 복음을 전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땅 끝까지 복음을 전하고 세상 끝날까지 복음을 전하라고 하신 예수님의 그 명령대로 복음을 전하여서 우리가 그 복음을 들었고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제 우리에게도 땅 끝까지, 세상 끝까지 복음을 전하라는, 끝까지 복음을 전해야 될 사명이 우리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땅끝, 우리에게 주신 그 모든 시간 속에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고 복음을 위하여 헌신하는 사람들이 되어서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어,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신성교회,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